우리 선우의 미래주자죠. 우리 커플 매니저 오수현 매니저. 오수현 매니저가 오늘 경기도에 거주하는 육십오 년생, 자기 관리를 잘하는 동안 외모의 디자이너 재혼 여성을 추천했습니다. 대화가 잘 통하고 자연을 좋아하는 남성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어차피 인생은 혼자라고도 하지만 혼자 늙어가는 것은 외롭고 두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자식은 크면 떠나보내야 하고 친구들도 자기 가정이 먼저겠죠. 배우자이건 여자친구이건 언제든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이 꼭 있어야 한다는 걸 뒤늦게 깨닫는 남성들이 많습니다. 물론 여성들도 많고요. 정말 열심히 살아온, 잘 살아온 오십 대 여성분이 오늘 좋은 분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소개해드립니다. 이분 여성은 육십오 년생이고 사별했습니다. 서울에서 대학교를 졸업했고요. 디자이너입니다. 일남 삼녀 중에 둘째고요. 백육십 센티미터의 키에 천주교가 종교인 여성입니다. 동안의 자기관리를 잘하는 여성이라고 합니다. 디자이너라는 직업에 걸맞게 옷을 세련되게 잘 입으시네요. 아름답고 예쁘게 나이 들어가는 그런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사별을 하셨고 아드님도 결혼해서 외롭게 지내고 있습니다. 백 세 시대에 혼자 살기 정적, 혼자 살기가 너무 정적, 적적하지 않겠느냐는 특히 아드님의 권유, 또 형제분들이 권유해서, 예, 그리고 오공육공 만남은 선우라고 해서 가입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형제들이 모두 해외에 살고 있어 더 외로웠던 것 같다고 하시네요. 성격은 밝고 긍정적이라서 처음 만나도 오래 본 것처럼 편안하다고 합니다. 목소리도 정말 좋아서 계속 듣고 싶고 대화를 나누고 싶은 여성입니다. 취미로는 골프, 요가를 좋아하시고요. 요리도 수준급으로 잘합니다. 대인관계에서 소중한 가치를 찾으려고 노력한다는 이분은 갈등이 아예 없을 수는 없지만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함께 노후를 보낼 멋진 남성이 꼭 이 여성과 만났으면 하는 바람으로 우리 오수현 매니저가 추천했습니다. 자, 육십오 년생의 인생을 잘 살아온 사별한 여성. 이분 여성은 이런 남성 만나기를 원하네요. 대화가 잘 통하고요. 자연을 좋아하는, 함께 여행할 수 있는 그런 남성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엄마로서 최선을 다해 살았고요. 커리어 우먼으로 사회생활도 잘해왔고, 그리고 이제 여자로서 행복을 찾아 만남을 가지고 있는, 가지고 싶어하는 여성입니다. 예쁘고 스타일도 멋지고 성품도 좋은 이 여성과 만남을 원하는 남성분은 우리 오수연 매니저와 상담 주시기 바랍니다.